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CKLIVING 냉장고 정리용기는 손잡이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대용량으로 신선한 채소 보관에 안성맞춤이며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가격이 다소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4위입니다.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1+1 휴대용 보관함. 산화 방지 효과로 건강을 지키세요. 3위입니다. 모나코올리브 마이로마 야채 보관용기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야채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가격도 저렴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데비마이어 그린박스 7종 세트는 다양한 크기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볍고 편리하며 재사용 가능하여 환경에도 좋습니다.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만능 아이템이에요. 1위입니다. 락앤락 스마트킵 프레쉬 밀폐용기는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완벽한 밀폐력으로 음식물의 변질을 방지합니다. 다양한 사이즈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뛰어난 디자인으로 주방 정리에 도움을 줍니다. 추천합니다.